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창업인천 이재교 문채린 기자입니다. 네.
예, 이재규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오늘 가운데는 또 두 분을 모셨는데요. 커플룩을 입고 오신 두 분이신데, 네, 오늘은 저희 그 창업하신 분들 또는 이제 업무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있죠. 뭐 문서를 만들거나 또는 무언가 카드뉴스를 올리거나 했때 사람을 채용해야 할까? 아니면은 또 내가 작성을 해야 할까? 이런 부분에 대해 정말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근데 그 부분들을 말끔히 해결해 주실 분을 오늘 모셨는데요. 네, 이지태스크의 김유민 담당자님, 또 박지현 담당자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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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자기소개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태스크에서 마케팅 전반을 담당하고 있는 박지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태스크에서 지현님과 같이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김유민이라고 하고요. 컨텐츠 마케팅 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이지태스크라는 게 있었는데 저도 되게 많이 봤어요, 사실.
음,
그래서 이지태스크 도대체 뭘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 이름으로 아마 기업이 설명이 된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지 한번 알 수 있을까요?
음, 어, 단어 그대로 뜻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지라는 뜻이 편안하다, 수월하다, 쉽다 이런 느낌인데요. 여기에 task가 붙어서 task가 하나의 업무 단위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업무, 쪼개진 업무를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어, 공간이다라는 뜻으로 이지태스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편안한 뭐 업무를 하는 공간 이렇게 알게, 알기 쉽게 나와 있긴 한데 이제 저희가 이제 이름까지는 알아봤는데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가 또 가장 중요하잖아요.
예.
네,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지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저희 서비스는 한두 시간 어, 간단한 사무 보조를 필요한 시간만큼 온라인으로 맡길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제 업무를 요청하면 실시간으로 이제 나를 도와줄 분과 매칭이 돼서 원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 어, 시장에서는 전문 인력들이나 아니면 오프라인 알바 뭐 사무보조를 통해서 이제 어, 필요한 업무를 도움을 받았다면 어, 저희 서비스 같은 경우는 실무 서포트 수준의 업무를 맡긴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실무자분들, 뭐 일 인 뭐 대표님들, 뭐 인력이 부족한 리소스, 아, 리소스가 부족한 스타트업들 모두 다 A부터 Z까지 모든 일을 다 하시느냐고 어, 되게 지쳐 하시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정말 도움이 필요한 순간, 예를 들어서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피디에프를 한글 양식으로 변화해야 되는데 그거를 저도 할 수 있죠.
음.
근데 그거를 이제 제가 직접 하면 어, 업무 효율이 안 난다거나 그리고 어떤 데이터를 어떤 특정 양식에, 특히 사업계획서 같은 거 기존에 많이 썼으면은 어, 정부 지원 사업 옮길 때 이제 복붙해서 계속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맡길 수가 있고요. 뭐 그런 이제 내가 하기에는 조금 힘들고 그렇다고 친구한테 부탁하기에는 또 밥 사주고 뭐하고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전문가 고용하기에는 아, 내가 하고 말지라고 끝나는 그런 업무들을 이제 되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이제 뭐 온라인 자료조사 같은 것도 해주고 정말 말씀하신 대로 단순한 사무 보조, 뭐 구매 대행 같은 것들도 해주고요.
어, 예.
또 간단하게 디자인들, 홍보물들이나 뭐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느낌의 디자인들도 해주시고, 네.
아,
그리고 이제 뭐 문서 편집이나 뭐 단순한 문서 작업들, 그리고 뭐 영상이나 마케팅 같은 부분의 어, 기타 작업들까지 전반적으로 다 해주신다고 하는데 이걸 해주시는 분들을 어, 이루미라고 부른다고 해요. 너무 좀 귀여운 닉네임인 것 같아요.
아, 예.
뭔가 네, 이루미에 또 혹시 뜻이 있을까요?
한글 이름 같은 느낌인데. 음,
어, 이루미는 어, 그 고객님의 꿈을 어, 이뤄준다는 것도 있고 또 동시에 또 어, 작은 단위의 사무 업무를 하지만 자기의 이제 업무 스킬을 조금 쌓아가는 거기 때문에 나의 꿈을 또 이룬다는 뜻으로
이뤄준다? 음,
아, 어, 약간 윈윈하는,
예, 양쪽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갑자기 이루마가 생각나는데, 그 이루마, 이, 그 피아니스트도 그 꿈을 이루마에서 이루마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예,
<laughs> 네. 아, 어. 어, 예, 여기서 이제 약간 나이가 나오는 거죠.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좀 이루미라는 분들을 이제 매칭을 해주시는데, 이제 어떤 분들이 이용을 하는지 좀 궁금한데, 알기 전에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도 듣고 이름도 알아봤잖아요.
네.
그러면 영상으로 간단하게 만나볼게요.
예,
어떻게, 어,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는 것보다 확실히 보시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영상 한번 볼게요.
예, 맞습니다.
왜 있잖아요. 자기 할 일 완벽하게 해내는데 워라밸까지 좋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몸이 한 세 개인가? 아니요. 당신보다 이지태스크를 조금 더 빨리 알았을 뿐. 뭐예요? 이지태스크 안 쓰고. 당신의 시간제 직원 이지태스크.
어, 네.
예, 어우, 지금 뭔가 저도 꾸, 예, 맡겨야 될 것 같은, 음, 예,
맡겨야 될 것 같죠? <laughs> 뭐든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네. 아, 워라밸 정말 다들 꿈꾸는 게 워라밸이죠. 그리고 특히 스타트업 대표들은 워라밸을 포기하고 살고 있거든요.
예,
네.
맞아요.
그렇게 좀 스타트업 대표들인데도 어, 서류 너무 잘 쓰고 하지만 그 당시에 서류를 넣어야 될 때는 저도 써야 되고 잘 쓰는 분도 써야 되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예, 음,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런 분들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음.
음,
저처럼 이렇게 스타트업 대표들 말고도 어떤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지가 궁금하네요.
음.
예,
어떤 분들이 또 사용하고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시간과 리소스가 가장 부족한 좀 스타트업이나 일 인 기업들 많이 맡겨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맡기시기도 하는데, 그래도 스타트업 분들이 좀 더 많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온전히 이제 한 사람의 업무가 생겨나기 전에 누군가를 고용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채용하기엔 부담스럽고 직접 하기에는 업무 효율성이 떨어질 때 많이 맡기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초기 스타트업들은 이제 알려야 되고 또 투자를 받아야 되고 정보 지원을 이제 어, 계속 받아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소개서를 업데이트를 하고 변경해야 되는 작업들이 있어요. 근데 어, 직접 하시다 보면은 정말 핵심적인 내용, 어떤 핵심 메시지를 전달할지 고민하기보다는 그런 어, 배치를 이렇게 할까? 로고 배치를 이렇게 해볼까? 아니면 짜잘한 디자인 수정을 계속 하다가 어, 시간이 후딱 가버려서 결국에는 어, 디자인은 어느 정도 허술하지만 내용도 이제 이상해지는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럴 때 활용하면 되게 좋거든요. 이제 기존에 뭐 디자인이 어느 정도 나와 있고 내용만 수정할 게 생기면은 어, 저희 쪽에 이제 어, 기존 디자인 참고하셔가지고 새로운 그, 그 내용을 좀 넣어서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있는 글에 있는 내용을 그래프로 만들어 주셔서 조금 시각화해서 만들어 주세요라고 어, 요청을 해 주시면 돼요. 이제 한 두 시간 기본적으로 맡겨주시면은 그 안에서 이제 조절하면서 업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제가 어, 기획에 좀 중요한 업무의 시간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에서 업무 효율성이 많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또 십 분 단위로도 맡길 수 있어서 정말 간단간단한 업무들도 뭐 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한 시간을 시간을 고용하긴 좀 아깝고, 하지만 어, 삼십 분 단위로 일을 해줄 사람이 없고 사실 네, 그렇죠.
예. 아깝고. 예.
그래서 그런 분, 부분들에 대해서 좀 최소 단위로 잘 이용하셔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어, 그 방금 말씀해 주신 거에 좀 이어서 말씀드리면 십 분 단위의 업무 뭘 맡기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업무 있거든요.
음.
내가 뭐 에이아이 파일이 있는데 그 업무, 그 파일을 열어가지고 뭐만 잠깐 뭐가 글자 한 글자만 수정해. 맞춤법 틀려서 그것만 수정해야 돼.
음.
근데 그렇다고 자기가 일러스트를 구입해서 다운받아야 되는 것도 애매하잖아요. 사실 일을 하다 보면 정말 사소하고 애매하지만 날 정말 스트레스 받게 하는 일들이 많잖아요.
음.
이럴 때 오, 십 분 단위로, 이십 분 단위로 이렇게 바뀌어주시면 됩니다.
어, 이거 되게 꿀팁인데요.
어. 예.
네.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가끔 디자인을 해놓고 이제 외주에 보내놓고 나면은 수정해달라고 하는데 저는 운전 중이에요. 그럴 때가 좀
음.
음,
많죠.
예.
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근데 그럴 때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또 이용하셨던 분들이 사실 재이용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기업의 가치가 또 올라가다 보니까, 어, 이용하셨던 분들이 재이용률이나 또는 후기에 대해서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 먼저 저희가 많은 후기들의 사진들을 좀 받았어요.
음.
아,
그래서 사진을 먼저 보고 어떤 반응이 있었는지 보고 한번 정말 실무자분들께 물어볼게요.
아,
네, 어, 우렁각시 같아요 라는 네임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인건비 걱정이 많은 스타트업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어, 실무자한테도 필요한 서비스고요.
음,
네, 어, 직원들이 행복해졌다는 분들이 <laughs> 네.
아, 어,
어, 직원들이 행복해졌다는 거는 좀 와닿는 말이네요.
예,
음.
어, 분명히 대표님이 쓰셨는데 직원들이
음,
음.
행복해졌다 이런 내용들도 그렇고, 네, 어, 준비된 동료, 네. 네.
아,
한번 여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이런 인터뷰를 들으면 저 일할 말 나는 딱 왜
아.
음,
제가 이 회사에서 일을 하는지 느껴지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일을 혼자 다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없어지니까 일이 할만해졌다. 마음이 일단 시작하기가 편해지는 거죠. 어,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다 한다고 생각하면 한숨부터 나오면서 시작이 되게 어렵지만은, 어, 이제는, 어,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서부터 일단은 힐링을 좀 받으시는 것 같고요.
음,
두 번째로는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업무를 맡기는 서비스다 보니까 일을 쪼개서 보는 습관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음.
일을 전체적으로 바라보고 그 안에서 내가 집중할 업무가 뭔지 파악하고 나머지 업무는 이제 저희 쪽에 맡기는 건데, 이렇게 처음에 맡겨보시면서 아, 내가 일을 할 때 뭐에 집중해야 되고 시간을 어때 많이, 어디다 많이 써야 되는지 보기 때문에 업무 분배 능력이랑 그리고 시간 활용 능력이 굉장히 늘어났다는 것도 많이 얘기해 주시고, 저희가 시간 단위로 또 업무를 맡기고 비용이 계산이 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비용적인 관점, 이 업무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 생각하시게 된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네, 말씀하실까요?
아, 아니, 아니, 아, 침을 삼키느라고.
네. <laughs> 어, 그리고 제 네, 그 제 구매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구십 퍼센트 정도 꽤 높은 부분이 있어요.
오.
왜냐하면은 이제 한 번 맡기고 나면은 이제 내가 신경 썼던 업무를 한 번 해결된 경험을 가지시는 거잖아요. 거기서 와우 포인트를 굉장히 느끼시고, 어, 우리가 한 번 편해지면 다시 불편한 상황으로 못 돌아가는 것처럼 이제 한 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 이거는 내가 할 일이 아니라는 게 이제 자동으로 세팅이 되면서 한 번 경험해 보신 분들이 점점 락인되는, 어, 횟수가 좀 더 늘어나고
그쵸. 네. <laughs> 음.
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네.
너무 좋, 예.
어려운 거는 스타트업 대표들은 사실 나의 인건비를 측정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이 시간에 내가 이 업무를 하는 게 효율이 좋은지 이 업무를 하는 게 효율이 좋은지에 대한 판단이 사실 경험을 해봐야 느껴지는 건데, 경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못했던 측정되는 부분들을 좀 잘 측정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도 좀 저도 하-, 지금 이제 하나 요-, 의-, 의뢰를 해놨어요, 사실은.
음,
어, 그러셨군요.
네, 근데 이제 다, 다음에도 제가 지금 들으면서도 어, 이런 업무도 맡길 수 있겠는데?
예.
어, 이런 업무도 괜찮겠는데? 라고 떼, 떠오르는 생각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런 부분도 한번 맡겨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이제, 어, 많은 질문을 했는데 이제 이재우 기자님도 궁금한 게 이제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네.
어, 그 이지태스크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많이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 이지태스크가 가장 많이 들었던 서비스의 장점이 어떤 건지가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어, 우선 고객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뽑는 장점은 실시간 매칭이라는 점인데요. 이제 보통 이렇게 저희 서비스를 설명드리면 가장 많이 나오는 첫 번째 질문이 그럼 매칭까지 하루 이틀이 소요가 되나요?
어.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음.
사실 저희는 삼십 분 내에 실시간 매칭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사실 고객님들도 그리고 이루미분들도 서비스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다 보니까 고객분들도 구체적으로 업무를 요청해 주시고 이루미님들도 훨씬 더 빠르게 업무를 수락하고 있어서 최근에는 진짜 오 분, 십 분 이내에도 빠르게 매칭이 수락되고
음,
음.
있더라고요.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이제 스타트업 대표분들이나 실무자분들을 좀 나눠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말씀하신 것처럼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인건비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라고 아무래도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최근에 아까 말씀 잠깐 나왔는데 한 고객분을 만나고 왔는데 온전히 이제 한 사람분의 업무가 생기기 전에 이제 활용해보라고 좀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실무자분들을 많이 만나보면 이제 당장 업무 부담을 덜 수 있다는 걸 좀 제일 등 장점으로 뽑아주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무자분들은 이제 단순 반복 업무라든지 마감이 촉박한 업무 이런 업무들이 많다 보니까는 그럴 때 이제 빠르게 업무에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서비스의 장점을 그렇게 뽑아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네, 양면에서 다 좋은 부분도 있고 아까 말씀하신 어떤 대표님께서 이제 직원들이 행복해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네, 대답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음, 너무 좋은 정보를 많이 듣는 것 같아서 아,
<laughs>
아.
너무 뜻깊습니다. 어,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지태스크 팀에서도 이게 실무적으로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하거든요.
어.
어, 사실 이게 이지태스크 팀의 가장 큰 복지라고 저희는 뽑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laughs>
사실 저희는 이루미를 무제한으로 활용해서 업무를 진행할 수 있어요.
오.
대표님의 그 원칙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적은 인원으로 중요한 일에 너네는 기획을 해라.
음,
나머지의 실무적인 서포트는 모두 이루미를 활용해서 업무를 하라라는 약간 내부적인 복지가 있거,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마케팅팀이 그중에서 가장 이루미를 많이 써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저희가 나오게 되었고요. 이제 특히 저희가 또 고객분들을 만나면 마케팅을 하고 싶은데 꾸준히 할 수 없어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라는 말씀 진짜 많이 하세요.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두 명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그 많은 에스엔에스 채널을 운영하고 이렇게 또 외부에 나와서 저희를 이렇게 홍보하기도 하고 할 수 있냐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음. 음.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이제 정기 매칭 기능이란 게 있어요. 뭐 주 이 회 두 시간씩 업무를 마-, 미리 맡겨놓는다든지, 뭐 주 매일매일 한 시간씩 업무를 맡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 마케팅은 꾸준함이 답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음, 맞아요.
그게 퀄리티도 중요하지만 아주 완성, 뭐, 너 진짜 퀄리티가 좋은 거 하나를 한 달에 하나 내놓고 다음 달에 내는 것보다는 조금은 퀄리티가 떨어지더라도 주기적으로 컨텐츠가 계속 발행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고민을 가지신 대표님들을 만나면 저희 이지태스크 정기 매칭을 기-, 이제 기능을
음, 맞아요.
음.
소용해서 마케팅을 좀 도전해보라고 저희는 좀 많이 권하고 있는 편입니다.
음. 이지태스크 에스엔에스가 따로 있는 거죠?
그럼요.
네.
어.
지금 카카오톡이나 이런 상담 채널로도 상담을 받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근데 그걸 또 답장을 하시면서 또 이루미 분들 매칭도 많이 해주시고, 근데 이제 궁금한 게 갑자기 생겼는데, 이제 그 회사에서 보유하고 계신 이루미 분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예.
그분들의 풀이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도 사실 궁금하더라고요.
저희가 최근에 이제 이만 명, 전체 회원으로 이만 명 이상이
어,
음.
이제 돌파를 했고요. 저희가 이루미들은 거의 만 명 이상, 그러니까 저, 거의 고객과 이루미 비율이 뭐 육 대 사, 뭐 칠 대 삼 이
어,
어.
정도로 보고 있는데, 사실 저희 뭐 모든 플랫폼의 장, 그, 모든 플랫폼이 그렇긴 한데 전환이 되잖아요. 고객으로 저희가 등록을 했어도 내가 퇴근하고 시간이 남을 때는 엔잡으로 이루미
음.
어,
활동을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이루미가 몇 명입니까?
어.
라고 물으면 저희가 또 명확하게 그 가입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긴
어.
음,
음.
하는데, 사실 저희 회원 전체로 보면 이만 명 이상의 회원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예.
거의 뭐 일 대일 비율이기 때문에 업무가 뭐 매칭이 안 될 경우도 전혀 없고,
같아요. 네.
예.
또 다양한 이루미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기 매칭이라는 게 사실 내가 마음에 들어야 할 수 있는 거기
맞아요.
음.
때문에 몇 번 시도해 볼 수 있다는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한 가지 저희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정규 매칭을 당, 갑자기 제가 뭐 예를 들어 지연님이랑 업무를 시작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정기 매칭을 할 수 있는 조건은 한 번이라도 업무를 해본 이루미님과 정기 매칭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쵸, 네.
음.
이제 여러 이루미님들이랑 한번 매칭을 해보시고 업무를 한번 해본 다음에 아, 이 이루미님과 나의 핏이 맞다라고 되는 시점이 드시면은 이제 정기 매칭으로 많이 전환을 해서 사용하고 계세요, 고객분들은.
어.
어, 정기 매칭이면 그러면은 이제 제가 원하는 시간에 이 부분에 받, 결과물을 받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건가요?
음.
정기 매칭, 저희가 기본적으로는 일 회 매칭이잖아요. 저희 업무 일정과 업무 시간과 이런 걸 내용을 해서 이 업무 요청서를 작성을 하는 게 일회성 매칭이라면, 정기 매칭은 예를 들어 이번 주 화목 매일매일 두 시부터 세 시까지는 저와 업무를 하는 걸로 매칭을 아예 생성을 해두는 거예요.
네.
그럼 그 이후부터는 매칭 요청서, 업무 요청서를 작성하실 필요도 없고 그 해당 정, 약속된 시간에 이루미님은 와서 일을 하시고 이제 저희 뭐 마케팅 채널을 운영을 해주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업무를 할 수 있는 거죠.
어, 너무 괜찮은 서비스
예.
네.
같아요.
어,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빨리 이용을 더 해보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아, 말씀도 너무 잘하셔서 뭐라도 맡겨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어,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직무별로 어떤 업무를 많이 사용하는지가 이게
어.
음,
궁금한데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는지.
이제 저희는 이제 마케터다 보니까 먼저 마케터분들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어, 사실 가장 많이 맡기는 업무는 좀 레퍼런스 찾기, 마케팅 레퍼런스 찾기 업무를 가장 많이 맡기고 있는데 그 이유가 스타트업 분들은 거의 다 무에서 유를 만드는 분들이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쌓여있는 기본적인 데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일을 시작할 때 레퍼런스 없이 시작하는 건 너무 risky하고 저희는 좀 그래도 당장에 성과를 내야 되는 집단이기 때문에 막 이제 레퍼런스 찾기 같은 업무를 가장 많이 맡기고 있고요.
음,
이제 저는 컨텐츠 마케터다 보니까 이제 뭐 썸네일이라든지 카드 뉴스 제작이라든지 약간 디자이너한테 부탁하기엔 너무 약간 작고 내가 하기엔 또 시간이 걸리고 이런 업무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것도 많이 맡기고요. 이제 블로그 컨텐츠 작성 같은 것도 제가 일일이 모든 컨텐츠를 작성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맡기는 편이에요.
하,
그래서 저는 진짜 제가 하지 않아도 되는 업무들은 꼭 이루미님들을 통해서 많이 업무를 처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케터 외에 그 외에 이제 많이 맡기시는 업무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단순한 사무보조 업무들이 많은데요.
음.
뭐 피디에프에서 뭐 피피티로 양식을 변환한다든지 뭐 양식에 맞춰서 진짜 데이터 값을 입력하는 거라든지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인터넷에 웬만한 자료 조사가 되어 있지만 요즘은 또 전화로 꼭 물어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어, 음,
그런 것들 업무, 이제 전화조사 같은 업무도 많이 맡기고 계세요.
음, 아,
음, 어, 추가로 덧붙이면은 뭐 영업 사이드에서는 이제 outbound 전화를 막 돌릴 때
음.
아.
그 list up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런 list up 같은 거를 이제 뭐 수시, 뭐 리서치해가지고 정리해서 달라고 하는 것도 있고, 어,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시장 조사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 그 그 상, 상호명이 어떻게 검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다 경쟁 업체들이 어떻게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는지 계속 트래킹하고 싶으실 때
음,
어.
어,
그렇게 활용을 많이 하십니다. 특히 사업 계획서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그쪽 그런 피피티 편집 같은 것들도 많이 맡기시는 편이고, 좀 추천하는 거는 어, 아무리 자기 서비스가 좋고 어, 쉽게 설명했다고 생각했지만 누군가에게 너무 어려운 서비스거든요.
어. 그쵸.
그래서 그 이루미님한테 그 사업계획서 한번 읽어보라고 해보고 알아들을
음,
어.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모르는 사람이 읽었을 때도 어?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면 잘 썼다. 근데 자꾸 질문이 들어온다 그러면 아, 내가 수정해야 된다.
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그 사업계획서를 쓰고 나서 저희들은 이제 다른 동기분들하고 돌려서 읽어보거든요. 그러면 이해 안 되는 부분
음,
음,
또는 저는 정말 철자를 잘 맞게 고쳤다고 하는데 맞춤법에 안 맞는 부분들이 계속 나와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내 눈엔 좀 안 보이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새로운 사람 눈에 많이 보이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서비스 사용하는 거는 좋은 꿀팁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이제 또 다음 질문을 해주시죠.
예, 이지태스크의 실무자가 말하는 업무의 효율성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사실 업무 효율성 일 나오게 된 배경부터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어쨌든 업무 효율성을 따지게 된 건 결국에는 한정된 시간과 리소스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거라고 좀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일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입한다면 자연스레 더 좋은 성과로 이어질 거고, 결과적으로 이거는 자기 성장에 또 기여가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요즘 일잘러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잘러를 보통 기본적으로 정의를 할 때 이제 본인의 업무 강점을 알고 이제 맡은 업무의 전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좀 저는 일잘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전체 그림에서 내가 강점이 있는 부분에 좀 집중할 수 있- 있게 업무를 배분하고, 그리고 내가 집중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은 업무를 위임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춘 분들, 이런 분들이 일잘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업무를 할 때 업무 효율성이 좀 향상된다고 생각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어,
확실히 또 대표들은 사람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정말 그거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하는데 예행 연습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음, 어,
맞아요.
어떤 업무를 맡길 때 또는 내가 이 업무를 위해서 어떤 사람을 뽑을 때 어떤 걸 봐야 되는지도 좀
맞아요.
음,
그냥 스타트업 대표로서 느끼는 뭐 부분에서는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진짜 저 하나도 더 보태고 싶었던 게 제가 너무 동감을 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 저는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사 년차, 오 년차 마케팅 일을 하고
네. <laughs>
어,
있는데 누군가한테는 주니어일 수 있고 누군가한테는 시니어로 보일 수 있는 연차이긴 하겠지만 이런 업무는 시니어의 업무에 좀 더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하는 뭐
음,
음.
저는 보통 기획 업무에 보통 집중을 하고 나머지 진짜 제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에 업무를 배분하고 위임하고 이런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게 되게 시니어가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내가 실제로 진짜 시니어 단계에 진입하기 전에 이런 거를 약간 훈련하는 역량을 좀 기를 수도 있다라는 거에서 되게 좋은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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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그러니까 주니어는 사실 일을 받아서 그냥 처리를 하는 거고 실무적인 거를 시니어 부분은 그걸 맞, 맞는 주니어에게 배분을 하는
음, 맞아요.
음,
건데 또 그 부분들을 또 하고 계시다 보니까 더 빨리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정말 믿음직스럽습니다. <laughs> 또 한 가지 <laughs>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지태스크의 앞으로의 목표와 비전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이 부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지태스크는 일자리 선순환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을 맡기는 사람도 일을 하는 사람도 서로가 상호 성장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는 게 저희 목표예요. 이제 어, 제가 일을 할 때 내가 하기에는 좀 힘들고 누가 도와줬으면 하는 그런 일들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일이 될 수 있고 그게 디지털 일자리로 활용이 될 수가 있어요. 일을 하는 분들은 그걸 통해서 자기의 어, 업무 스킬을 쌓고 레퍼런스를 쌓고 그렇게 또 다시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또 일을 하는 분들은 또 업무 분배 능력이라든지 위임하는 능력이 쌓기 때문에 일을 하는 사람도 어, 일을 맡기는 사람도 상호 성장하는 플랫폼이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 더 그런 식으로 나가기 위해서 저희 팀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요. 한 가지 더 목표가 있다면 저희가 어, 프리랜서 경력 인증 시스템을 만드는 게 저희 목표예요.
어.
어, 이게 어, 프리랜서 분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뭐 전 세계적으로 많지만은 그분들의 경력을 인정하기에는 좀 힘든 구조입니다.
그쵸.
아무래도 저희가 사 대 보험 기준으로 업무 경력을 평가하고 인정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사실 돈을 많이 벌어도 뭐 신용카드 한도가 굉장히 낮다든지 이런 경우도 생기기도 하고요.
음.
어, 업무 평가를 제대로 못 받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근데 저희는 이런 업무 표준화 기준을 저희가 이지태스크가 만들고 이제 경력 인증 시스템을 만들어서 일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해서 어, 다양한 일자리 창출에도 좀 도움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약간 프리랜서계에 새로운 문화가 또 생길
예.
네.
것 같아서 되게 너무 좋은 기업인 것 같아요.
예. 예.
네.
정말 뜻있는 기업 같습니다. 예.
<laughs> 네. 그리고 혹시, 어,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어떻게 맡겨야 되냐라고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카카오톡에다 검색을 하셔도 나오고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셔도 바로 상단에 뜨기 때문에 언제든 들어가셔서 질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매칭하는 거 바로 누르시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거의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로는 매칭이 되기 때문에 한번 시험 삼아서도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조만간 저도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지금 회원 가입하시면 두 시간 이용권이 자동으로 적립이 됩니다.
<laughs>
아,
야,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이제 네.
우선 사월까지는, 사월까지는 확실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가입하시라고 이제.
네.
아, 사월 달에 가입들 많이 해주셨으면,
네.
<laughs>
예.
네.
네. 어, 두 시간이면은 아까 십 분 단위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업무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꼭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까지 이지태스크의 정말 실무자분들 모시고 현장의 소리를 듣게 되니까 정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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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